책을 읽는다는 것. 우리의 가장 아름다운 습관입니다. 나를 풍요롭게 하고 우리를 풍요롭게 하는 아름다운 습관, 독서. 언제 어디서나 마음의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는 곳. 책 읽는 도시 군포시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와 함께 어린이 도서관을 가는 날입니다. 아이의 건강 못지않게 풍부한 감성을, 때로는 세상을 알아가는 눈높이 지식을 얻을 수 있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유아기 때 감성 형성이 매우 중요하다 합니다. 우리 아이가 정서적으로 아름다운 감성이 충만한 그런 아이가 되어주길 바라는 마음에 무엇이 좋을까 찾던 중에 군포시 어린이 도서관을 찾았습니다. 고르는 재미와 읽는 즐거움이 가득하고 또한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과 세심한 배려가 배어있는 시설들에 아이와 함께 항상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세상에 대한 지식을 하나하나 깨우쳐가는 아이의 모습에 도서관 나들이야말로 살아있는 교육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즐겁게 책을 읽는 아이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는 미소가 지어집니다. 아이와 함께하는 도서관 여행. 바로 내일을 그리는 소중한 습관입니다.
오늘도 위드북 사서에게서 소개받은 책과 함께 즐겁게 출근합니다. 무료하기만 했던 출퇴근길, 그냥 흘려보냈던 여유시간. 이젠 책과 함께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때론 마음의 안식과 때론 아름다운 감동과 그동안 미처 알지 못했던 새로운 지식들에 마음이 풍요로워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별 기대 없이 신청한 책이 이제는 한시도 뗄 수 없는 똑똑한 친구로 항상 나와 함께하는 습관이 되었더군요. 내가 직접 책을 골라 신청하는 것은 물론 나의 관심 분야와 행동 패턴을 분석하고 독서 분량까지 감안하여 맞춤책을 소개해주는 위드북 사서 덕분에 일상에서의 여유와 풍부한 지식의 세계를 접하고 있습니다. 책 한 권의 여유, 꾸준히 복용하면 건강해지는 마음의 비타민입니다. 힘들 때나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즐거울 때나 책은 항상 우리 곁에 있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책을 읽는다는 것은 마음의 영혼을 불어넣는 완성된 인격체를 형성하는 소중한 행위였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책과 함께 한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의 마음이 풍요롭고 여유가 있어 세상이 한층 아름다워지는 소중한 습관일 것입니다. 아이에게는 삶에 필요한 지식들을, 청년들에게는 바로 사용할 지식들을, 어른들에게는 되돌아볼 지식들을 책들은 모두 담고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다고 찾기가 어렵다고 소외당하는 사람들이 없도록 다가가는 군포시야말로 책 못지않은 소중한 친구입니다. 이제 군포시를 벗삼아 평생을 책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갑니다.
가족과 친구와 도시가 함께 지성과 감성의 도시로 변화를 이루어갑니다. 즐겁게 책 읽는 도시로, 창작과 비평이 있는 도시로, 군포시가 책 읽는 도시로 변화합니다. 시민 모두가 책이 주는 풍요로운 지식과 감동의 세계를 만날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과 프로그램들을 마련하여 독서의 즐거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책으로 사람을 키우고 책으로 도시를 변화시키는 일, 군포시가 시작합니다. 군포시에서 시작한 이 아름다운 세상이 온누리에 펼쳐지도록 언제 어디서나 그 희망의 장을 함께 넘겨주세요.
언제 어디서나 책과 함께하는 군포시입니다.